우리는
좋은 집에 사시는군요.
에어컨은 거의 안 틀고요.
<laughs>
선풍기 그냥 간혹 틀면 됩니다.
네. 훈련이 잘 되신 거예요? 아니면 집이 좋은 거예요?
여기가 시원합니다. 바람만, 이 문만 열어놓으면 양쪽으로 확 트여서 공기가 확 트입니다.
음. 좋네요. 제일 좋은 케이스네요.
바로 산 쪽이라서 산에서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고 쭉 통하는 쪽입니다.
예. 저도 집은 그런데 제가 있는 이 자리가 <laughs> 이게 쪼끔 공기가 잘 안 통해서.
<laughs>
<laughs> 예.
원장님 필리핀에서 사실 때는 어떻게 사셨어요? 더운데.
거기서는 뭐 어차피 에어컨이 없으면은 생활이 안 되니까 거기는 집 구조나 이런 것들이 뭐 그렇게 돼 있어서 오늘 에어컨 틀고 자 생활해야 되고
1 년에 몇 개월이나 틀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는?
거의 1년 내도록 틀죠.
아.
그리고 우리나라로 따졌을 때 겨울 날씨 빼고 우리나라 겨울 그때는 뭐 그 선풍기 정도도 괜찮은데 거의 에어컨 틀어요.
음. 네. 어.
그 우리나라 겨울 때도 기온으로서는 20 몇 도, 30도 가까이 나가니까.
아이고야.
1년 내내.
예, 거의.
그냥 어지간하면 대한민국을 떠나지 말아야 되겠 <laughs> 잘 붙어서 살아야 <laughs>
예.
네. <laughs> 저희 에듀트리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꿈에 있는 사람들 서국장님이 사이트 제작을 다 하셔가지고 원장님 보셨나요?
작업하는 것만 봤고,
아, 완성된 건 못 보죠?
넘어가는 걸 못 넘어가서 유 대표님께 부탁드렸다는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도메인을 dreamgive.org로 이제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후이즈하고 연결 신청을 했고, 이건 조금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라 다 연결이 되면 이제 dreamgive.org 하면은 이제 이 화면이 화면 공유.
예.
아직은 연결 안 됐어요. 네네. 좀 기다리셔야 돼요.
네, 아직은 연결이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이 화면이 이제 그 dreamgive.org 이렇게 해서 이제 보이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너무 모두에서 바로 이렇게 옮겨왔는데 후원하기 또 바로 넘어가고 P 그리고 회원 가입하는 것도 연결이 되고, 그리고 기존에 꿈이 있는 사람들 블로그도 연결이 되어가지고, 예, 지금 주소는 제가 그 에듀트리 주간회의 거기에 토론에다가 지금 구글 사이트 도구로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올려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미보치과 신제품 사용성 평가가 이제 정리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9분이 해주셨고, 이렇게 기존 치약의 경험들 이렇게 데이터가 있고, 이제 만족도 5점 만점에 4점이 제일 많았습니다. 그리고 기존 포르테 만족, 프리미엄의 만족도가 4점이었고, 포르테 만족도는 5점. 새로운 치약의 만족도는 이렇게 되고, 화한 느낌에 대한 부분이 훨씬 강해졌다 내용이 많고요. 그리고 치과 맛과 향은 보통이고, 그다음에 구체적인 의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향이 너무 강하다는 의견이 조금 있어서 거품은 보통이고 향만 민트 향이 조금 더 있으면 좋겠다. 화한 느낌이 조금 강한 것 같다. 그리고 색 때문에 약간 이제 좀 묽은 느낌이 난다라고 하는 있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는 이제 제가 그 연결해드린 그 주소로 가면 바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요 내용을 저기 우리 그 저기 회사의 그 대표님한테 좀 보내야 되는데, 예, 그래서 그것만 이렇게 하면 그래서 보내가지고 이제 그분이 요거를 참고해서 제품을 다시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주실 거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시제품을.
네.
이제 지금 해보니까 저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연속해서 며칠을 한 3, 4일, 4, 5일을 쓰고 나서 써보니까 이 화한 느낌이 처음에는 원래 쓰던 것보다 너무 세다고 느꼈는데 오히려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상황상. 그래서 개운함이라는 게 보통 느껴질 때 이제 경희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이야기가 화한 느낌은 되게 좋고 뒷 느낌은 개운해서 좋은데 그게 조금 뭐라나 어떤 조금 질 높은 그런 어떤 화한 느낌, 향 요런 게 좀 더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형태였고, 그래서 그 내용이 잘 전달되면 뭐 색상도 지난번에 이야기했는데 그 색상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그냥 하얀색으로 뽑았는데 원래 우리 색깔 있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뭐 그런 식으로 간다든지 뭐 그거는 그거 가능할 거는 같고요.
네요.
아, 근데 저는 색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주변에는 그거에 대한 거부감이 또 써본 사람의 경우에는 익숙한데 처음 보는 사람인 경우에는 예, 색이 검은 거에 대한 약간의 거부감이 좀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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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래서 이 주소는 제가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미보 구간 관리 시스템이 백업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은 리플렛 자체에 그 이제 백업도 하고 또 그 이제 호스팅할 수 있는 이제 그 주소도 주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 부분이 그 이제 더 이상 코드를 수정할 일이 없게 되면 리플렛 그 서버에 이거를 올려놓을 이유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구독료를 중단을 해도 이제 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프로그램 자체의 수정이 없을 경우에는 이 코드를 다 백업을 받아서 이제 저희가 호스팅하는 곳에 저렴한 곳에다가 올려놓고 거기서도 다 돌아가게 이렇게 해야지 되거든요. 완전한 이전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거래에 해당하는 토탈 데이터, 고객에 해당하는 전체 데이터 이 부분이 이제 주 단위로 이제 또 일일 단위로 월간으로 이렇게 백업을 할 지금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호스팅을 이제 신청을 했고 거기로 이제 이 부분을 이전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 부분들이 아무래도 어쨌든 지금까지의 모든 것들이 다 담겨져 있는 그 실제 데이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이제 좀 이렇게 차근차근 준비해서 이렇게 가장 안전할 그 시점에 이제 저희가 리플렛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예비해둔 그 호스팅으로 옮길 예정입니다. 네. 네, 그리고 다른 이슈는 지금 이제 홈페이지 부분들 그리고 이런 남아있는 작업들 또 마저 이제 이 부분이 조금 시급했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먼저 좀 구축을 했고 지금은 저번에 보여드린 홈페이지에서 이제 수정할 부분들을 해서 그 부분도 이제 저희가 구매한 그 호스팅에다가 이제 서버를 올려놓고 그 이제 홈페이지를 올려놓고 이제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mibo.kr로 도메인을 이제 구글 사이트 도구로 만들었던 것에서 이제 이번에 새로 만든 그 홈페이지로 이제 도메인 연결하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의견 주십시오.
예, 하여튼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그 굉장히 안정화되어졌는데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잘 기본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하고, 일단 그 치과에서 관리하고 이런 부분들은 일단 정리까지 되어져서 이제 인수인계가 됐으니까 그 안에 창고 관리하고 하는 분야에 관련돼 있어서는 거기에 이제 CCTV도 달고 오늘 갖다 놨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CCTV 달고 해서 누구라도 이렇게 그게 딱 재고나 이런 데 손이 안 가도록 거의 그렇게 지금까지 해보니까 뭐 분실이나 이런 거는 또 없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거를 눈으로 확인하기 위한 절차는 최소한 있어야 돼서 그렇게 정리해 놓고 해놨고요.
어,
뭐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돌아가는 데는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앞으로 더 집중해서 이제 온라인 쪽에 이제 그 기본적으로 마케팅이나 이런 거를 어떤 방법으로 해서 더 이렇게 나올 수 있을지에 관련돼 있어서 요번에 이제 그 요 치약 지금 팔고 있는 치약도 한 1년 정도는 당분간 돌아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나온 치약도 이제 거기에 불소를 더 포함해서 하는 치약으로 해서 광고를 좀 더해서 실제로 영역을 또 찾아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러면 결국은 이제 판매되어지는 부분이 지금보다는 늘어나야 이제 재고가 이렇게 쌓이는 게 좀 적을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해서 조금 마케팅을 조금 더 확대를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준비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화요일로 그 창고 재고 부분을 다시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그 오차 부분이 줄어서 이제 손실에 대한 부분은 거의 이제 아주 미비한 차이인 걸로 이렇게 정리가 돼서 이렇게 했습니다.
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이 대표님.
저는 요번 주에 이제 그게 결정은 났습니다. 일단 11월 13일부터 16일까지 그 필리핀 의료봉사는 결정이 일단은 시간이 났고요.
아, 11월.
13일부터 16일까지 목, 금, 토, 주일 이렇습니다. 그래서 결정이 났고, 이번 주 토요일 날 인천 동구에 있는 백병원에서 모여서 일단은 출범, 그러니까 가는 거에 관련돼 있는 우리 한보연하고 거기 모임들, 이사들 모여서 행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같이 하는 발표를 합니다. 날짜하고 행사에 대한 개요들 발표하고, 그래서 이제 참여자들을 받고 뭐 하는 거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제가 사실은 시간이 고정적이지를 못해서 일단은 진행을 하되 저는 결국 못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준비하는 거는 모든 면에서는 똑같이 들어가고, 그래도 작년부터는 일단은 거기 현장에 가서 제가 진료하는 부분은 일단은 빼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가서 돌아가는 거는 별 문제 없고, 그리고 우리 행정이라든지 모든 절차들은 또 서두진 국장이 또 준비하고 있어서 그게 문제 없이는 일단은 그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참여 단체하고 조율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그런 걸 결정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일 큰 이슈입니다.
아까 얼핏 지나갔는데 제가 강 실장님한테 느끼는 지금 Replit 데이터베이스가 그때는 MySQL이라고 그렇게 제가 들었는데 아까 백업 자리에가 보니까 PostgreSQL이라고 제가 얼핏 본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일반 웹 호스팅 업체에서 그거 취급 안 하거든요.
네.
예. 근데 전에 얼핏 카페24는 하기도 한다고 제가 한 번은 들은 것 같긴 한데 맨 아랫줄, 예, 지금 화면에 예, 고 SQL이 그게 한번 확인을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요?
아니면 이제 저거를 MySQL로 변환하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안에 소스 코드도 바꿔야 되고 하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거 하나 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다. 그러니까 카페24가 저 DB를 취급을 해주는지 또는 아니면 이제 전환하는 게 많이 어렵지는 않은지 그 부분 한번 보시는 게 좋겠어요. MySQL은 지금도 하고 있거든요. MariaDB라 그래갖고 원래 카페24에서 하는 게 있는데 기본으로 옛날부터 해왔으니까. 근데 저거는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직접 수익에 관련된 건은 아닌데 일을 MOU 비슷하게 해서 지금 두 건 에듀트리가 시작하는 게 있어요. 하나는 지금 이번에 서울소셜 그것 때문에 공항 갔다가 문선남님하고 공항 지역에 지금 사업자분들 내일 아침부터 시작인데 매주 목요일 아침 8시가 아니라 7시입니다. 매주 목요일 아침 7시에 이제 그쪽 분들 공항 지역 거기서 사업하시는 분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스터디 하면서 이제 사업에 대한 부분 점점 이렇게 다듬어가는, 그 대신 사회적 자본 쪽에서 집중을 하니까 좀 열어놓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게 이제 하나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토요일 저녁 8시에 그 페이스북에 강창훈님이라고 하는 분하고 지금 시작을 하는 건데, 그 KSNS 제가 오늘 저녁에도 많이 떠들었잖아요. 예, 근데 그 부분이 실제 저쪽 CDMS 쪽에 굿AI 그쪽이 지금 그 자금이 지금은 원활하지가 않아요.
네. 네.
여건이. 그래서 그쪽에서 바로 직접 진행할 수가 없는 상태. 그거여갖고 제가 기획만 하고 있었는데 강창훈 님이 그 AI 쪽 그 개발 사업 쪽에서는 굉장히 지금 그 진도가 잘 나가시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앞전에 미팅이 있을 때 이야기 주신 게 같이 협력해가지고 그 오픈으로 가는 영역까지 일단 먼저 함께 해보자.
음, 음,
그렇게 이야기가 됐어요. 옆에 있는 다른 세 분들도 이야기 되셔가지고 일단 이번 주 토요일 저녁 8시부터 그거 한번 추진을 해보게 됩니다. 요런 부분들이 이제 그 만들어지면 그 저는 CDMS식의 얼라이언스는 아니지만 그 에듀트리나 아니면은 요쪽 그 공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식의 그 약간 그 비즈니스 얼라이언스 그런 형식도 앞으로 좀 더 넓혀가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돈 안 되는 쪽으로 머리가 빨리 움직이니까 예, 그거를 뒤에서 강 실장님이 균형을 잘 상황을 보시다가 잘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더 없으시면 이걸로 마칠까요?
네.
예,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